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이접는 도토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 초콜릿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게 단순한 초콜릿이 아닙니다. 바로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이렇게 잡고 반으로 딱 나눠서 잡아 당겨 주시면은 안에 아주 맛있는 부분이 나오죠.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끼워서 잡고 잡아당기면 맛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런 식으로 아주 맛있게 생긴 두바이 초콜릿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사용한 종이는 주름지, 갈색 주름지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주름지를 8cm 색종이 크기로 잘라 주었습니다. 일단 4장의 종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한 장을 방석접기로 일단 접어주세요. 네, 방석접기로 접은 다음에 풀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대충 발라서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모든 종이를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4개를 모두 다 만들어 주시고요. 절반을 접어줍니다.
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초콜릿 큐빅 한 개가 만들어집니다. 이 부분에 풀을 발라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부분 끼우는 부분과 또 이렇게 나온 부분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풀을 발라서 한쪽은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 안쪽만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끼워지는 부분을 만들어 줍니다. 이 부분도 한쪽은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만 들어간 부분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서 한쪽만 이렇게 붙이면 양쪽만 들어간 부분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이 부분들은 다 붙여주시고요. 이 끝부분만 한쪽을 이렇게 남겨줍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만들어 주었던 초콜릿 큐브와 붙여줍니다. 그럼 양쪽으로 끼워지는 부분이 만들어지죠.
네, 이런 식으로 한쪽 부분을 만들어 줍니다. 네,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같은 방식으로 큐브를 만들어 주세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큐브가 되는데요. 한쪽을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안쪽으로 끼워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풀을 발라서 붙여주세요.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끼워지죠. 초콜릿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4개를 더 만들어줘서 더 큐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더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있는 이 부분을 출력을 해서 적당히 크기에 맞추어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쪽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요. 다른 한쪽에도 붙여줍니다.
네, 그런 다음에 종이를 얇고 길게 요 넓이 크기에 맞추어서 잘라줍니다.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이 큐브에 붙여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모두 완성이 됩니다. 네, 두바이 초콜릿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있다가 잘라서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아주 맛있는 부분이 나오죠? 다시 끼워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툭 잘라서 쭉 잡아당겨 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아주 맛있게 생긴 두바이 초콜릿을 만들어 보세요.